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십 절부터 오십사 장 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였은즉 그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 기뻐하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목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여 범죄자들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내가 좌우로 펴지며 내 자손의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살고 되게 하실 것임이라.
이제 오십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예수님에 대한 얘기고 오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이제 우리에 대한 얘기예요. 예. 근데 이제 음, 십일 절 보니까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며, 예수님이 영혼이 수고하셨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이시잖아요, 그죠? 어. 예수님은 수고를 하시는데 육으로 수고하시는 분이 아니고, 지금 예전에는 육으로 수고하셨지만은 이제 영으로 수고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어. 근데 그 예수님이 지금 내 안에서 수고하시는 것을 느끼셔야 돼요. 음. 그분은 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어, 우리 마음, 우리 영, 영혼 속에 들어오셨어요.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음, 영으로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영으로서 왜 내 안에 들어오셨냐면 내 영혼의 구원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어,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라. 여러분의 믿음 생활은요, 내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믿음 생활을 하는 거예요. 내 육신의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 생활을 하는 게 아니고, 어, 뭐 주님을 기쁘기 위해서도 드린 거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영혼을 위해서.
그런데 주님이 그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좀 우리 안에 들어오셨잖아요. 근데 영이 맑다. 또 정말 신령한 분, 신령하다. 어. 믿음이 좋다. 하는 얘기는 내 안에 지금 뭐 보니까 뭐냐? 영혼의 수고한 것을 주님 영으로서 내 안에서 막 수고하시는 것이, 일하시는 것을 느껴야 돼요. 근데 어떤 분은 느끼고 어떤 분은 느끼지 못하는데 내 영이 맑고 깨끗한 분은 주님과의 만, 내 영과 주님의 영이 만남이 있으니까 내 영이 막 움직이는 걸 느끼고, 그걸 내, 내 주님이 나한테서 막 일하고 계신데 또 느끼는 분이 있는데 뭉글뭉글 은혜 받으면서 느끼는 분이 있고, 근데 주님이 내 안에 들어, 일하러 들어오셨는데 아무 반응 없이 느끼, 없으신 분이 있고, 최소한도 뭉글뭉글 은혜를 받아야 아, 내 안에 주님이 일하시는구나 하고 또 더욱더 많이 일하시도록. 그분이 일하시면요, 딴 게 아니고요. 음. 그분은 내 안에 있는 주님의 뜻이 아닌 주님 닮지 않은 모습을 잠깐 버리게 하는 게 그분의 일이에요. 여러분은, 여러분과 내 안에서. 그것을 구원을 이뤄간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내 안에서 일을, 일하시는 것을 아주 느끼면, 첫째, 내 안에 영혼 속에 양심과 영교와 직관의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양심은 무슨 기능이냐? 여러분과 내 안에 다 양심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양심이 지금 사람의 기준으로 양심이 있는데 인간의 기준으로, 사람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사람의 기준이 아닌, 아닌 하늘나라 기준으로, 하나님 양심 기준으로 바뀌는 거예요. 양심이 똑같은 양심이 아니고 화인 맞은 양심에서 치유받은. 근데 여러분과 나는 양심의 기준이 지금 내가 태어나서 믿음 생활하고 막 은혜 받던 그런 양심이 아니고, 그것을 계속 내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들어서 영으로 일하고 계시면 그분이 내 양심이 언젠가는 이 내 안에 나를 붙잡고 있던 어둠의 영의 존재들이 막 떠나게 되게 되면 그때부터 주님이 내 안에 더 충만히 들어오셔서, 주님이 충만히, 어둠의 영보다 내 안에 주님이 충만히 들어오시면요, 내 양심이 기준이 지금 기준이 아닌, 인간들에게 윤리 기준이 아닌, 세상법 기준이 아닌 하나님 나라법 기준으로, 예수님의 양심 기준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양심과 영교, 어. 막 내가 지금 음, 영혼, 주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막 일하시는 것을 느끼시는 분은요, 영교, 주님과의 막 교제가 이루어지는 걸 느껴야 돼요. 근데 주님이 내 영과 막 교제하는데 내만 내 영이 깨어나야 주님과 교제가 되죠, 그죠? 그러게 되면 내 악한 영이 나와 어떻게 무엇을 하려고 막 주는 마음이 구분되지게 돼 있어요. 예전에는 이것이 무엇인지 저것이 무엇인지 무엇을 떠오르면 이게 내 생각이라고 생각했는데 내 생각에는 주님이 주신 생각이 있고 악한 영이 주신 생각이 있어요. 음. 주님이 악한 영이 주신 생각은 버리고 주님이 주신 생각은요, 계속 내 영이 그, 그 마음속에 묵상이 들어가게 되면 주님과 막 교제가 이루어지죠. 음. 그래서 우리가 막 육신도 교제가 아닌 영과 영의 교제가 내 안에서 막 이루어지. 이게 영교라, 영교. 근데 지금 이 시간 주님과의 교제를 막 이루는 분이 코이노니아 영교라 그러는데 그런 성도와 그런 성도가 서로 또 교제하면 그게 영교가 돼요. 영과 영으로. 그래서 영교를, 영교를 하게 되면 영분별이 되는 거예요. 살리는 것은 육이요, 요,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나니 내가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여러분의 마, 이, 이 말이 영이에요. 그래서 주님과의 영교를 갖는 분은 사람과 사람과 대화할 때, 아, 이분 안에 예수님의 영이 얼마나 충만하구나. 아, 이분의, 이분의 영혼이 깨어났구나. 이분은 아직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영혼이 깨어나지 못했구나. 그것이 이제 영분별하게 되면, 예, 그것이 알아지게 돼요. 영교하는 분은 서로간에 이분이 얼마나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하나 알아지게 돼요. 영분별을 알아지게 됐어요. 음. 그리고 어, 내 안에 있는 영분별하게 되면 저 어둠의 영과 어, 악한 영과 어, 성령의 그 내 안에서 이, 일하고 있는 그 악한 영이 일을 하려고 그러면 주님하고 십자가 처리하고 회개하고 일 못하게 떠나가게 하고 어, 죄, 내가 내 마음을 다스리고 죄를 회개해서 죄가 떠나가면요, 악한 영도 같이 떠나가게 돼 있어요. 그 죄를 일으키던 존재가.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아니하고 원치 않은 바 악을 행하는도다. 악을 행하는 것은 내가 아니요 내 안에 있는 죄니라. 내 안에서 악한 생각을 주고 행하게 하는 것은 죄래요. 이 죄를 인격체로 얘기하잖아요. 그죠? 인격체로 얘기한단 말이에요. 말씀이 인격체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나오고 말씀은 죄는 악한 사단의 인격체예요.
그래서 내 안에 그 어떤 것이 잘 분별되어지면서 영교의 기능이 있으신 분들은 영분별이 되는 거예요. 아, 나보다 이분은 훨씬 더 깊은, 어, 이 사람은 깨달음의 세계, 존재가 변해서 막 깨, 깨닫고 계신 분이네. 어. 근데 이분은 하루에 열두 시간씩 기도하는데 깨달음의 세계를 계속 깨달음의 세계를 더 이상 깊은 세계들을 깨달음의 세계에 머무르고 계시네. 어, 이분은 깨달음의 세계, 진리, 생명의 세계로 들어가셨네. 어. 그 말이 영이기 때문에 영교하시는 분은 말이 영이기 때문에 영분별하게 돼요. 음. 그리고 직관의 기능이 있어요. 직관의 기능. 내 안에서 양심, 영교, 직관의 기능을 구분해서 느끼셔야 돼요. 음. 주님이 내 안에 일하시는 걸 느끼시는 분은. 음. 그 직관의 기능은 뭐예요? 우리 뇌와 같은 기능이에요. 뇌와, 뇌 같은 경우. 막 배우면 뇌에 보관되잖아요. 그죠? 내가 막 주님과 영교한 게, 영교하다 보면 막 깨달음이, 또 깨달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느낀, 배운 거. 그게 뇌. 뇌 기능에, 뇌 기능에 그걸 갖고 있듯이 직관의 기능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 양심을 통해서 내가 자꾸만 그거 되게 되면 점점 좀 섬세하고 더 깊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뇌, 뇌, 뇌 기능 속에 막. 그러니까 뇌가 아니고 어, 영적 뇌, 직관의 기능이 있는 게. 그래서 내가 막 깨달은 것이 다 직관의 기능에 모여갖고, 그리고 직관의 기능이 자꾸만 많이 알게 만들수록 영교도 깊어지고 양심의 기능이 자꾸만 우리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 올라가는 것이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보게 되면. 그래서 직관의 기능에 의해서 여러분 간에 예? 그 영적 지식이라든가 내 양심의 기능이라든가 하나님 주님에 대해서 암이 되는 것이 자꾸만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간에 안에서 주님이 일하시는 일하심을 느껴. 그러게 되면 양심과 영교와 직관의 기능이 예민하게 주님과 느끼게 되면 그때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어. 인도는 어떻게 하십니까? 인도하시려면 내 손을 붙들고 가시던가, 그렇지 않으면 나에게 자꾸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명령을 하시던가, 그죠? 어. 그래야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그냥 주님의 세미한 음성이 내 안에 들리지 않으면 인도를 못 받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 받는 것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게 되게 되면 하나님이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신 삶이 사라지는데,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 구주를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하나님 자녀다운 삶을 살지 못한단 말이에요.
또 주님이 나한테 막 일하시, 내 안에서 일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다고 그분의 인도함을 받게 되면 어, 자녀다운 삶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다운 삶이 사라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구주로 영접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됐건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삶을 살지 못하고 이 세상 백성답게 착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 세상에서 착하게 살아가야겠지만은 하늘나라 법을 지켜가는 그러한 존재로 우리가 변화되어지고 성숙되어지고 주님이 그 일을 하시기 위해서 내 안에 계시고 그 이루어가시는 것을 성화구원을 이루어가신다 얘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성화라는 게 힘든 게 아니에요. 근데 내 양심이 많이 망가져 있으니까, 영거의 기능이 안 되고 있으니까. 근데 성화라는 게, 야, 성화하게 되면 굉장한 걸로 생각했거든요. 근데 굉장한 게 아니에요. 일반적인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주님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서 성화되어 주님을 닮아간다. 근데 주님 닮아가는 것은 남은 몰라주더라도 나는 느끼고 있어야 돼요. 근데 내가 아, 지금 주님을 닮아가요. 오늘 막 변해가고 주님을 닮아가는 걸 느꼈어. 그 주위 사람은 몰라볼 수가 있어요. 왜 몰라보는 줄 아세요? 원래 태어날 때 내가 망가져서 태어났기 때문에, 많이 더 남들보다 더 많이 망가져서 태어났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많이 치유가 일어나도 거치고 아프고 남의 상처 주고 하는 것이 보통 사람보다 같거나 조금 나을 수가 있어. 그러나 주님의 깊은 에서 계속 들어가게 되면 내가 주님 닮아가는 모습이 주위에서도 야, 저분은 예수 안에서 많이 변했다. 어. 그리고 여러분과 내가 삶만 변하면 안 돼요. 믿음의 삶만 변하면 안 돼요. 이 말이 변해야 돼요. 말이 영이 되게 돼서 불만 불평이 첫째 없어져야 되고 남을 판단하는 말이 없어져야 되고 어, 항시 감사와 찬양과 어, 남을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는 음, 그런 마음이 막 그게 주님이 내 안에서 일하고 계신 음. 그래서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요. 그, 그 일이 내 안에서 막 이, 이루어지게 되면요, 여러분 간에 안에서 이런 고백이 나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어, 그거는 여러분 내 마음속에서 뭐가 힘들고 그리고 때로는 무엇이 내 뜻대로 안 되고 왜 그런지 아세요? 그 불만족하고 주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시는데 목자는 양떼를 이끌고 가거든요. 여러분과 내가 양 아니에요, 그죠? 근데 밖에서 이끌어가는 거를 외적 충만이라고 그러고 내면에 들어오셔서 나를 이끌어가실 내적 충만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 내적 충만은 내적 충만을 받을 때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어떤 어떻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그분은 몸이 막 힘들고 막 그래서 매일 부항 뜨고 저혈압이고. 그래서 제가 장로님, 몸이 아프고 힘든 것은 음, 원래 십자가에서 주님이 다 치유하셨습니다. 내적 충만과 외적 충만이 있는데 내가 내적으로 충만하면 영혼의 질병이 다 떠나가고 외적으로 충만하게 되면 육체의 질병이 떠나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적 내적으로 충만해야 영적 질병과 육체 질병이 떠나가는데 만약에 영, 내적 충만을 하게 되면 육체의 질병이 떠나가지 않고 또 외적으로만 충만하면 육체 질병은 떠나갈 때는 떠나갔다 할지라도 내면의 그 영적 질병은 떠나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나의 구원을 이뤄가시면 영육의 강건, 영육, 그게 영육의 강건함이에요. 영혼과 육체의 강건함, 육체 질병이 떠나가고 영혼의 질병이 예? 떠나가게 되면 그게 영육의 강건함이에요. 우리가 정말 주님이 수고하신 것을 주님이 수고하시면서 내 안에 만족하신대요. 그죠? 보시니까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그가 자기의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주님이 영혼이 그분이 영혼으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막 구원을 이루어가셔서 언젠가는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게 되면 그분이 만족하신대요. 그분의 만족이 내 만족이에요. 그분의 기쁨이 내 기쁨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 나의 기쁨을 너에게 주리라. 내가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리라. 이 평안은 세상에 주는 평안과 같지 아니하다. 주님이 내 안에서 지금 만족하고 계신가? 만족하고 계신가? 만약에 주님이 내 안에서 만족하고 계시면 여러분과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부족함이 없이, 물질이 부족한데도 부족함을 안 느끼고, 육체 혹시 질병이 있더라도 부족함을 안 느끼고, 모든 것이 감사와 찬양과 그리고 주, 주님과의 더 깊은 만남을 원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여러분과 제 믿음의 삶 속에서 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